Good morning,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승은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오일 수요일 차승은의 News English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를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하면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낼 수 있는데요. 걱정거리나 고민거리로 힘들어하는 것보단 하루하루의 일상에서 우리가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영어 격언에 이런 말이 있어요. When you arise in the morning, give thanks for the food and for the joy of living. If you see no reason for giving thanks, the fault lies only in yourself. 네, 이런 말이 있는데 아침에 눈을 뜨면 음식과 삶의 기쁨에 감사하라. 감사할 것이 없다는 느낌이 드는 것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뜻이었어요. 네, If you see no reason for giving thanks, the fault lies only in yourself. 네, <laughs> 감사할 것이 없다는 건 당신한테 문제가 있다는 것이다 라는 뜻이었어요. 이 말은 테컴시 장군이 했던 말입니다. 따뜻한 잠자리, 맛있는 음식, 새로운 하루, 친구와 가족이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입니다.
김철기 조합원 신청 광고입니다. 국민티비와 함께하는 휴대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 휴대폰 바꿀 때는 조합원이 운영하는 티 삼공일공에서 바꾸자. 휴대폰 쇼핑몰 티 삼공일공에서는 조합원 및 예비조합원이 휴대폰을 구입할 경우 정상 판매 이익금 중 일정액을 조합원 출자 및 증자 등으로 되돌려드립니다. 조합원이 운영하는 휴대폰 쇼핑의 성지 티 삼공일공. 문의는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공칠공 칠육육삼 구삼팔육. 검색창에 티 삼공일공을 입력하세요.
네, 이월 오일 수요일에 함께하는 차승은의 News English 청취자 참여 안내해드릴게요. facebook 닷 com 슬래시 차잉글리시 게시판 열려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네, 참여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본방사수하는 그 같은 시간에 저도 지구편 어디에선가 여러분들과 함께 본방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팟빵 게시판 또 페이스북 게시판 항상 확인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정답 얼마나 많이 남기시는지도 보고 있어요. facebook 닷 com 슬래시 차잉글리시. 네. 어, 포털 사이트에 차승은의 News English 검색하셔도 좋습니다. 자, 저희 방송 시간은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 아침에 진행되니까요. 어, please wake up early and let's study English together. 네. <laughs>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더운 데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 설 다 이제 뭐 눈 구경 못하고 그냥 어, 좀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땀을 흘리면서 예, 명절을 보냈습니다. <laughs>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 사실 좀 걱정이 돼요. 이 빗소리가 이 녹음기를 타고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면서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 뭐 괜찮죠? 예, 괜찮겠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운치 있게 또 뭐 빗소리 좀 들어가면 어때요? 어, 분위기 있게 영어 공부하는 거죠. 그죠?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첫 번째 코너 핫 뜨거운 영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토끼와 거북이라는 우화 줄거리 잘 알고 계시죠? 어느 날 토끼가 거북이를 느림보라고 놀려대자 거북이는 토끼에게 달리기 경주를 제안하는데요. 경주를 시작한 토끼는 거북이가 한참 뒤처진 것을 보고 안심한 나머지 중간에 낮잠을 자게 됩니다. 자, 이 우화에서는 미국 사람들이 쓰는 snooze you lose라는 속담이 나왔어요. 이 우화에서 나온 말입니다. Snooze you lose. Snooze 단어를 보면요. 이렇게 알람 시계에 여러분들 버튼 알람 시계에 snooze 버튼이 있을걸요? 뭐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근데 snooze 버튼을 누르면 한 십 분 정도 더 자다가 알람이 다시 울리거든요. 특히 낮에 침대가 아닌 곳에서 잠깐 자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Snooze. 잠깐 자다. 그래서 깜빡 졸다 할 때 snooze고요. Lose는 뭐 알, 알다시피 뭐 지다 이런 거잖아요. 경기나 뭐 대회 뭐 이런 데서 진다라고 할 때 lose라고 하는데 snooze you lose. 기회를 잡지 않으면 그 기회가 다른 사람에게 갈 거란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snooze you lose를 가지고 예문을 몇 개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늑장 부리다가 기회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음, 다이얼로그 형식으로 먼저 알아볼게요. A와 B의 대화입니다. 어, 영화 티켓 다 매진됐나 봐. 오기 전에 예매할 걸 그랬어. 아유, 어쩔 수 없지. 늦게 왔으니까. 요 대화를 영어로 Looks like all the movie tickets are sold out. We should have reserved tickets before we came. That's just how the cookie crumbles. Snooze, you lose. 자, B가 한 말 다시 볼까요? That's just how the cookie crumbles. 요거 예전에 핫뜨거운 영어에 나왔던 거예요. 뭐였어요? Cookie crumbles. That's just how the cookie crumbles 라고 하면 에이, 인생살이 원래 그런 거야. 어쩔 수 없다. 이런 뉘앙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snooze you lose. 늑장 부리다가 이렇게 됐어. 라는 뜻이었어요. 자, A와 B의 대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Looks like all the movie tickets are sold out. We should have reserved tickets before we came. That's just how the cookie crumbles. Snooze, you lose. 간단하죠? 자, example number two 볼게요.
파티에 한 시간 정도 늦게 갔더니 음식이 하나도 안 남았다. 먹을 게 없었다. 라고 할 때 I went to the party an hour late and all the foods were gone. I snooze, I lose. I went to the party an hour late and all the foods were gone. I snooze, I lose. 자, 그리고 example number three. 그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고 싶었지만 지금 그녀는 다른 사람을 만난다. 내가 늑장 부리다가 기회를 놓쳤다. 라고 할 때 I wanted to ask her out, but she's dating someone else now. I guess I snooze, I lose. I wanted to ask her out, but she's dating someone else now. I guess I snooze, I lose. 자, 이렇게 해서 snooze, you lose, snooze, I lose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Snooze, 꼭, 꼭 기억해 두세요. 잠깐 자다 라는 거예요. 특히 낮에. 예, 낮에 잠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깜빡 졸 때 snooze라고 하거든요. 그 단어 알아두시고요. 어, snooze you lose, snooze I lose와 비슷하게 이런 게 있어요. 아주 유명한 영어 명언이죠. 네, early bird catches the worm. Early bird catches the worm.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라는 아주 비슷한 말도 있으니까요. 참고로 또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여러분께서는 차승은의 뉴스 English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청취자 참여는 facebook dot com slash chaenglish. 네, C H A E N G L I S H 차 English로 들어오셔서 어, 컨텐츠도 미리 확인해 보시고 퀴즈 정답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방송 시간은 여섯 시부터 여섯 시 반 아침에 진행되니까요. 일찍 일어나셔서 영어 공부 시작해 보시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Let's begin News English. 자, 오늘 정경문 사태 중에서 문화, 오늘 음, 건강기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약간 사설이고요. 네, 약간 사설. <laughs> 자, 제목이 이래요. Did you know that old people smell because they secrete a dot dot dot. 네. 제목부터가 약간 남다르죠? 나이 든 사람에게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점점점. 네, 이렇게 풀이가 되네요. Did you know that old people smell because they secrete 점점점 하면 어, 나이 든 사람들이 이것을 감추고 있기 때문에 어, 그 특유의 냄새가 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네, 이렇게 직역이 되죠. Secret이 이제 뭐 비밀이라는 명사도 있지만 감추다라는 동사도 있죠. 자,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일본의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왜 그 할머니 할아버지에게서 나는 특유의 어떤 냄새, 특유의 냄새의 원인은 무엇인가? 네.
보니까요, 피부에 있는 어떤 특정 chemical, 물질의 냄새인데 한 사십 세 이후부터 점점 증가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nonenal, two nonenal이라는 물질이거든요. 근데 그 chemical 물질뿐만 아니라 뭐 피부 박테리아 번식 과정에서도 예, 그 냄새의 원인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음, 뭐 그런 기사입니다. 예, 오늘 이 건강 기사 차근차근 같이 공부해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오늘의 영어 기사 함께 들어볼까요? You have probably noted that elderly people have a common and distinctive smell. Japanese scientists have conducted various tests and have concluded that this odor is a result of a certain chemical emitted by older people's skin. In two thousand, experts from Japan found that the smell comes from a chemical called two nonenal. It is found both in young and older people, but the concentration of the chemical in elderly individuals is much higher. 자, 오늘의 기사 함께 듣고 오셨습니다. 음, 제가 미리 설명을 좀 드려서 오늘 기사 잘 들리셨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 이 냄새의 원인은 피부 표면에 있는 특정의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 과정에서 생겨나는 투 노네날이라는 물질의 냄새인데요. 어, 이건 사십 세 이후에 점차로 증가해서 노인군의 점, 정점에 이르고요. 그 이전의 연령층에게서는 좀 적게 나타나는 편이었다고 합니다. 이 물질은 맥주나 메밀 등에 포함되어 있는 방향 물질인데요. 좋게는 백합 냄새, 뭐 기름 냄새 또는 오이 냄새 등으로 표현되기도 해요. 하지만 그 이 노인에게 나는 특유의 냄새는요, 노네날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박테리아 번식 과정에서 생겨나는 기타 물질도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 헬스 기사 풀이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장, You have probably noted that. 당신은 아마 알았을 것입니다. Elderly people have a common and distinctive smell. 나이 든 사람에게서 흔하게 특유의 냄새가 난다는 것을 당신이 알았을 것입니다. 자, distinctive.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Distinctive. Distinctive. 독특한 이런 거예요. 특유의. 오케이? Distinctive. 첫 번째 문장 이어서 보겠습니다. You have probably noted that elderly people have a common and distinctive smell. 두 번째 문장.
일본 과학자들은 다양한 실험을 했죠. Japanese scientists have conducted. 네, conduct가 나왔어요. 지휘하다. Various tests. 다양한 실험을 했어요. And have concluded that. 그리고 결론을 내렸죠. This odor is a result of a certain chemical emitted by older people's skin. 악취의 이유는 나이 든 사람의 피부에서 생겨나는 화학 물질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어요. 자, 이 두 번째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요. 일단 odor, O D O R, odor. 이거 smell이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odor는 좋은 냄새가 아니라 무조건 나쁜 냄새예요. 그러니까 smell은 어, this flower smells so good. 네, 그 꽃 향기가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좋은 향도 있고 나쁜 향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odor 같은 경우에는 악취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음, certain chemical emitted, emit. emit라는 것은 빛과 열, 가스, 소리를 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emitted by older people's skin 이라고 하면 나이 든 사람의 피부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풀이를 해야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다시 한번 이어서 보겠습니다. Japanese scientists have conducted various tests and have concluded that this odor is a result of a certain chemical emitted by older people's skin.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In two thousand, 이천 년에 experts from Japan found that 일본의 전문가가 밝혀냈어요. The smell comes from a chemical called two nonenal. 자, two nonenal, 요게 이름입니다. two nonenal. 어, two nonenal이라는 화학물질에서 냄새가 나는 것이라고. Smell comes from. 그죠? It is found both in young and older people. 이건 젊은 사람과 나이 든 사람 모두에게서 발견될 수 있어요. But the concentration of the chemical in elderly individuals is much higher. 하지만 나이 든 사람의 이 화학물질의 농도가 조금 더 높았다. 자, 여기서 concentration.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Concentration. Concentration이라고 하면 집중력이라는 뜻도 있지만 뭐예요? 농도, 뭐 엑기스, 에센스. <laughs> 아, 사실 뭐 엑기스는 영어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추출물 그거랑 좀 비슷해요. 예, 농도, concentration. 네, 그래서 우리 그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 보면 영어권에서는 항상 이제 백 퍼센트 concentration 이렇게 이제 성, 광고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concentration, 농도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 마지막 문장도 쭉 다시 한번 볼게요. In two thousand, experts from Japan found that the smell comes from a chemical called two nonenal. It is found both in young and older people, but the concentration of the chemical in elderly individuals is much higher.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공부가 끝났어요. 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어, 첫 번째 보면 distinctive, 특유의, 독특한, distinctive 알아두시고요. Odor, odor, 악취. Emitted, emit 하면 빛과 열, 가스 소리를 내다 라는 거고요. Expert, 전문가. Concentration, 농도. 자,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오늘 어, 기사 더 잘 들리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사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전문 용어 있죠. two nonenal. 이런 거는 굳이 외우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laughs> 네, 꼭 그런 거는 이제 좀 외우기 힘드니까 그냥 아, 뭐 그런 게 있구나라고만 이제 생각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기사를 결론화 시키자면 내가 아무리 싫어도 노화 과정을 겪는 한 이 냄새를 제거하진 못한대요. 그래서 어, 이제 순화시키거나 좀 약화시키는 방법은 있겠죠. 음식 섭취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개인 위생도 좀 중요한데 이렇게 좀 우리 <laughs> 아저씨나 왜 이렇게 좀 나이가 좀 지긋이 든 어, 남성분들 특히 이제 아, 나 호레비 냄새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독한 향수 쓰는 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은은한 향을 쓰시는 게 더 이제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에도 연관성이 있대요. 스트레스 이런 거 많이 받으면 그 화학 물질이 조금 더 짙어진다고 하니까요. 정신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좀 평안함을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기사 얼만큼 잘 들리시는지 다시 한번 확인 들어가 볼게요. You have probably noted that elderly people have a common and distinctive smell. Japanese scientists have conducted various tests and have concluded that this odor is a result of a certain chemical emitted by older people's skin. In two thousand, experts from Japan found that the smell comes from a chemical called two nonenal. It is found both in young and older people, but the concentration of the chemical in elderly individuals is much higher. 네, 차승은의 뉴스 English 청취자 참여 안내해드릴게요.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 facebook 닷컴 슬래시 차잉글리시. 네, 게시판 언제든지 오셔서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고요. 오늘 퀴즈 문제 나갑니다. 늦장 부리면 기회는 없다라는 영어 속담 뭐였어요? <laughs> 네, 늦장을 부리면 기회는 없다. 자, 비슷하게 제가 영어 격언 중에 어, Early bird catches worm 요것도 참고로 알려드렸죠. 오늘의 핫뜨거운 영어 주제였습니다. 자, 정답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have a great day!